네, 저 6조 콤바인은 고객 중심의 제품을 먼저 생각하였습니다. 자동화 기능을 통한 고객이 안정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자동화 편의 기능을 많이 증대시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콤바인은 작업 능률이 좋아야 됩니다. 강력한 100마력 엔진을 탑재하여 6조 그리고 1.7m/s 이상의 작업 속도를 작업 시 수확을 가능하도록 고능률 콤바인의 컨셉을 두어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선 예취부 성강을 제어하는 비례 제어 밸브를 적용하였습니다. 그래서 미세한 예취 높이 조절이 가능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고내구성 예취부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취부에 수확된 작물을 탈곡부로 안정적으로 반송할 수 있도록 보조 반송 장치를 추가하였고요. 그리고 탈곡부에서는 수확된 작물을 최적의 선별 조건이 될 수 있도록 바람의 양과 체포 조절 열림을 자동 제어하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곡물을 배출하는 기능에서는 바이브로셔터 기능을 추가하여 짧은 시간 안에 곡물이 잘 배출될 수 있도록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습지 탈출 능력을 좋게 하기 위해서 넓고 길어진 크롤러를 장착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루 작업할 때 충분한 연료를 탑재하고 작업 들어가기 위해서 대용량 100리터 연료 탱크를 탑재하였고요. 그리고 배기관을 기체 상부로 배기가스를 배출하여서 화재의 위험성을 대폭 줄였습니다. 그리고 자동화 기능으로 작업자에게 작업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LCD 모니터를 적용하였고요. 그리고 TIER4 엔진과 콤바인의 기능을 통합시켜서 다양한 기능을 구현할 수 있는 그런 제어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100마력급 강력한 TIER4 엔진을 탑재하여서 6조 작업 시 무난한 작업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낮은 연료 소모율로 유지비 절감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배출가스의 감소를 통한 친환경 영농이 가능합니다. 현재 제가 개발하고 있는 DXM100 콤바인을 평가를 한다면 현재는 95점 정도의 평가를 줄 수 있습니다. 엔지니어는 100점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부족한 부분은 필드 시험과 성능 보완을 하여서 고객이 원하는, 고객의 입장에 충분히 부합하는 최고의 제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00점은 아니지만 99점의 제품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